안녕하세요, hyunoo쌤입니다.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군대 입영 연기, 그 중에서도 학점은행제를 활용한 연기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개인적인 사정으로 군 입대를 미뤄야 하지만 병무청에서 인정해주지 않아서 이곳저곳 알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. 입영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연기를 원하는 분들, 혹은 자녀의 입영 연기를 고민하고 계신 부모님들께 안전하게 최대 이 년까지 군입대 미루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입영 연기의 사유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. 현재 학사학위 취득 과정을 진행 중이고 그 과정 안에 오프라인 수업이 포함되어 있어서 당장 입대가 어려운 상황입니다. 이게 바로 병무청에 제출할 수 있는 공식적인 연기 사유예요. 그런데 이 과정을 진행하기 위해선 두 가지 조건을 반드시 충족해야 합니다. 첫째, 한국 나이로 만 이십팔 세 미만일 것. 둘째, 사 년제 학위 취득 과정을 진행 중일 것. 이미 사 년제 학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방법으로는 입영 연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먼저 꼭 확인해 주셔야 해요. 그럼 실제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드릴게요. 먼저 학점은행제 사 년 학위 과정에 필요한 수업을 수강 신청하십니다. 수강 신청이 완료되면 입학 처리가 되고 교육원에서 아래의 서류들을 발급해줘요. 재학증명서, 교육비 납입증명서, 수강 신청 확인서, 이 서류들을 준비하신 다음에 병무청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는 서류는 반드시 입대 예정일 최소 오 일 전까지 병무청에 도착해야 합니다. 여유있게 준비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이렇게 입영 연기를 한번 하게 되면 보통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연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연기하고 싶을 경우 다시 수업을 신청하고 서류를 병무청에 제출하면 최대 이 년까지 연기가 가능해요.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. 첫 학기에 수강한 수업 중 과락된 과목이 있으면 다음 연기 신청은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성적 관리 정말 중요해요. 그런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수업은 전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저와 함께 이 과정을 진행하는 분들에게는 성적 반영 시기가 되면 제가 카톡으로 일정 안내, 자료 활용 방법, 성적 관리법까지 전부 도와드릴 거예요. 실제로 저를 믿고 진행해주신 분들 중엔 성적 걱정 없이 잘 진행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제가 꼼꼼히 챙겨드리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군대 입영 연기를 위한 방법, 특히 학점은행제를 활용해 최대 이 년까지 입대를 미룰 수 있는 절차와 조건을 말씀드렸습니다. 과정 중에서 오프라인 수업도 필수지만 이걸 보다 수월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, 또 해당 과정을 진행할 수 있는 교육원을 찾는 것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런 안내가 필요하시거나 영상을 보시다가 이해가 잘 안되는 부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 또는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무료로 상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, 바로 수업을 신청하는 게 아니라 입대 예정일에 맞는 일정으로 가장 적절한 반을 안내해 드릴 겁니다. 지금 영상 보시고 입영 연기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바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